그리고 민주당의 유세 때 보면은 지금 질문도 주셨는데 아주 젊은 청년들이 굉장히 욕설을 하고 지나간다든지, 저도 깜짝 놀랐어요. 그 막 추미애 의원 막 연설하고 있는데 가면서 뭐 손으로 이상한 포즈를 취한다든지, 또 매우 그 이상한 사람들이 있죠. 아주 젊은 애들인데 나이 든 사람들 말고. 근데 이 청년들이 이게 심각한 문제일 수 있는데 개인 행동인지 조직적으로 그러는 건지 특정 후보와 연관이 있는지 아니면 무슨 종교 단체인 건지 뭐 그런 것들을 물어보셨어요. 한번 볼게요. 이 사람들은, 이 청년들은 왜 이러는 걸까? 왜 이러는 걸까? 왜 이러는 걸까? 무엇 때문에 이러는 걸까? 이 사람들이 왜 이러냐라고 했을 때 지금 선카드에 소드의 왕의 킹소드가 나왔거든요. 자기들이 그냥 이 뭐라 그럴까? 설친다고 해야 되나요? 본인의 그 영웅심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주가 되어 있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막 큰 소리 치고 나서서 뭐 어떤 행동을 하고 하는 것이 하나의 보여주기식 영웅적인 심리에서 오는 거다라는 거죠. 근데 왜 그러냐인 건데요. 왜 그러냐의 부분에 있어서는 정의 카드가 나오거든요. 일단 자기들이 생각하는 이 사상의 영향 이런 것들이 있겠죠. 그리고 지금 보면은 어떤 패배자의 카드 그리고 투펜터클 이런 것들이 나오는데 본인들이 속해 있는 쪽이 잘 안 되니까 그거에 대한 이야기다라는 것들을 알 수는 있어요. 그러면 이 사람들은 적어도 민주당 쪽이 아닌 사람인데 그런데 그걸로 인해서 자기들이 열받아서 뭔가를 하고 있다라는 거지요. 그러면 이게 어떤 조직성을 갖고 있는지 그냥 어디서 마음에 안 드는 거예요. 마음에 안 들고 그리고 민주당이 싫고 그러면서 내가 이렇게 뭔가 행동을 하는 게 굉장히 어떤 영웅 심리에서 하고 있다라는 건데 그러면 이 사람들이 조직적으로 하는 건지 개인의 행동인 건지 이거는요, 개인은 아닐 것 같아요. 그러니까 개인 행동일 수는 있죠. 근데 개인이 아니다라는 거는 자기들이 속해 있는 어떤 커뮤가 있을 수 있어요. 커뮤니티라든지 이런 게. 자기들의 리더가 있을 수 있어요. 네. 이 4번 킹이 나오거든요. 그 황제 카드가. 그러니까 어떤 그런 조직 안에 있는 가능성이 높고요. 자, 4번, 4번입니다. 4번 황제의 4번 펜타클이에요. 이게 조직화돼 있을 가능성이 높아요. 이 4라는 숫자는 이 시스템이 돼 있는 거예요. 거기에 Two Wands가 나왔으니까 그 안에서 협력하는 거예요. 어떤 지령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. 너네들 이러면 안 돼. 이거는 적극적으로 우리가 그 욕을 해줘야 돼. 라든지 그런 식의 어떤 지령이라고 해야 되나? 뭔가 이 시스템이나 매뉴얼이 있는 것 같아 보여요. 욕을 하는데도 이런 이런 내용으로 찝어줘야 돼 같은 그런 거 있잖아요. 민주당이 이랬어. 또, 이재명이 어때? 해가면서 그런 것들을 짚어주고 그 안에서 움직이고 뭐 욕을 할 때도 요렇게를 해야지 더 뭐 어떻겠지라든지 뭐 그런 것들이 이렇게 이 조직이 되어 있는 느낌입니다. 자, 4번, 4번이기 때문에요. 거기다 협력의 카드. 이거는요, 그냥 이 조직이 허술한 게 아니에요. 허술한 게 아니야. 4라는 숫자는 제 강의 수비학 들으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4라는 숫자는 이미 단계가 단단하게 되어 있는 거예요. 자, 그러면은 이게 뭐 여러분들이 우리가 생각하는 어떤 특정 후보, 뭐 팬층이 이렇게 강한 후보들 있죠. 뭐 일베, 뭐 펜코 이런 데 관련된 뭐 후보도 있고요. 혹은 어떤 전광훈이라든지 종교단체하고 관련돼 있는 경우도 있죠. 어디 좀 볼게요. 누구하고 관련이 돼 있는 청년들인가? 예. 종교단체. 이거는 둘 다인데? 둘 다. 응. 아, 요거는 뭐 일베, 뭐 펜코, 뭐 이런 데들 있잖아요. 예. 아, 뭐 텔레그램 뭐 이런 것도 마찬가지죠. 그런데 그 SNS를 통해서 받아가면서 그 안에서 자기들은 너무 그게 소중한 거야. 자기들의 그 세력이라든가 그 모임이라든가 이런 게. 그래서 거기에 속해 있는 가능성 매우 높고요. 이 종교도 가능성이 있습니다. 종교도 8번 완즈, 8번 흰 카드에, 예, 4번 완즈잖아요. 이게 같은 인물일 수도 있어요. 같이 양쪽 다 오가는 사람들일 수도 있어요. 네, 이쪽도 끈끈하고 강합니다. 그리고 이 인터넷 쪽에 애들이 더 신생일 수 있어요. 새로운. 여기는 힘카드에 4번 완즈니까 오래된 조직일 수 있거든요. 오래된. 근데 새롭게 대두되는 거는 젊은 애들 새롭게 규합하는 거는 그 인터넷 쪽이지 않을까 싶습니다. 왜냐하면 에이스의 카드가 들어왔기 때문에 앞으로 어디가 더 커지나, 앞으로 이 종교 쪽이겠나, 아니면은 근데 이거는 앞으로 종교 쪽은 완제왕이거든요. 여기도 지속이에요, 지속. 그리고 이쪽 일간베스트, 뭐 펜코, 뭐 이런 데들도 자, 에이스의 카드에서 10번 펜터클이잖아요. 조직력이 여기도 단단해져요. 성장해요. 그러니까 이게 참 문제입니다. 이 되게 요런 데들, 아, 신천지? <laughs> 신천지뿐은 아닌 것 같은데요. 제가 봤을 때. 예, 신천지 종교 쪽, 신천지 뭐 또 전광훈 쪽. 전광훈은 사실 청년들이 좀 적잖아요. 그죠? 종교 쪽은 꾸준히 세가 있는 거고, 그 인터넷, 유튜브, 온라인 커뮤니티 이런 데들 통해서 늘려가는 것도 꽤 된다. 종교하고 무관하게. 거기도 성장할 것 같다. 이렇게 보여집니다. 네, 이거 참 젊은 친구들이 거기에서 계속 극우화 돼가는 게 문제예요. 이게 세력이 앞으로 어떨까? 커져요, 이거. 커져. 이게 문제인 게 있잖아요.
이게 점점 있잖아요. 0번 풀에서 9번 소드의 전차입니다. 이거 커질 수 있어요. 이게 문제인 게 얘네들이 심리적으로 굉장히 어려운 내용의 사람들이 그 안에서 위로를 받고 뭉치게 되는데 이게 조금 그 나름대로의 재미를 봤어요. 본인들이 그 안에서. 그렇기 때문에 이게 또 확산이 될 수 있다. 그러니까 놀이터가 돼 있는 거예요. 놀이터. 놀이터가 되어 있기 때문에 그 안에서 그 온라인 커뮤니티 안에서에 속해서 함께 어울리고 같이 뭘 하고 이것이 지금 놀이터가 돼버린 거야. 아주 우연한 기회에 별 대수롭지 않게 참여를 하는 거예요. 친구가 링크 줘서 들어간다든지, 그냥 호기심에 한번 들어본다든지. 그런데 그 안에서 되게 좋은 거예요. 이 사람들은 이런 사람들이니까. 좀 뭔가 세상에 대한 불만이 있다든지, 자기가 하고 있는 것, 특히나 이 사춘기의 아이들이라든지 이게 참 문제일 것 같습니다. 어떤 힘든 상황 안에서 좀 돌파구를 찾지 못하고 이랬을 때 그 안에서 너무 좋은 거야, 이 모임이. 그러니까 이거를 우리가 건강하게 하는 시스템을 좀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. 아, 실명제 좋은 아이디어네요. 참, 앞으로 어떻게 될까? 그래? 그래도 이 내용도 있잖아요. 자, 지금 올해가 달카드가 나왔거든요. 그러니까 매우 안 좋죠. 근데 내년에 소드의 에이스가 들어오네요. 그러니까 아마 정치 쪽에서도 이 시스템적인 부분이나 어떤 이 청년들의 그 마음도 문제가 있는 거잖아요. 그 부분을 어떻게든 하려고 하는 노력이나 뭔가가 시도가 된다라는 얘기거든요. 에이스 소드가 들어온다는 얘기는. 내후년에는 스타카드가 뜨는 거 보니까요. 이 스타카드 자체는 되게 시간이 오래 걸리는 일이고, 요거 지금의 이 문제가 일종의 어떤 사회 현상화 되어가고 있는데 이게 굉장히 이렇게 계속 퍼져나가는 거잖아요. 기하급수적으로 퍼져나가게 되고 음성적으로 퍼져나가기 때문에 이거를 깨끗하게 정비를 한다는 게 이 자유로운 세상 안에서는 좀 어려운 거잖아요. 그죠? 커뮤니티 자체의 성장도 하고 있기 때문에. 그런데 그래도 스타카드가 뜬다는 거는 이 카드 자체가 세월이 오래 걸리지만 어떤 희망이 보인다. 정비할 수 있는 희망이 보여진다. 긍정의 방향으로 갈 수 있도록 어떤 제도를 천천히이지만 정비하게 될 거다라고 보여지는 모습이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거는 아이들도 아이들이고 모두의 노력이 필요한 것 같아요. 각 가정 안에서의 부모하고의 관계라든지 모든 것들이 다 같이 노력을 해야 되는 문제일 것 같다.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.